뽀로로!
Nope.
냠냠냠냠. 냠냠냠냠. 그냥. 야! 으라차! 야! 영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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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영차! 으라차! 영차! 야!
야!
그럼, 그럼, 그럼. 우와. 냠냠.
안녕하십니까? 해피 해리 뉴스의 앵커 해리입니다. 오늘의 뉴스입니다. 맛없기로 유명하던 레스토랑이 얼마 전 맛집으로 선정되었다는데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아, 긴급 속보입니다. 지금 뽀롱뽀롱 시티에 무서운 공룡 무리가 나타났답니다.
아! 그 공룡이다!
아, 그럼 바로 현장에 나가 있는 포비 기자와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비 기자, 포비 기자.
네, 포비 기자입니다. 지금 여기엔 아, 엄마야!
<laughs> 기자가 도망갈 만큼 무시무시한 상황인가 봅니다.
오, 공룡 너무 멋져.
저기요, 거기 뒤에 계신 분.
오잉? 저요?
네, 죄송하지만 상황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아, 그게... 아, 기자가 필요하시군요. <laughs> 그럼 잠시만요. 뾰롱 뾰롱 뾰로롱. 기자로 변신! 변신 완료! 안녕하십니까, 뽀로로 기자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뽀로로 기자님. 현장 상황 좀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뽀롱뽀롱 시티가 공룡들 때문에 난장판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시무시한 공룡들 때문에 시민들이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아,
으잉? 우와! 뽀로로 살려! 어? 날 잡아먹는 게 아니었잖아.
뽀로로 기자, 괜찮으십니까?
네, 멀쩡합니다. 제가 한번 이 공룡과 인터뷰를 시도해보겠습니다. 공룡아, 마을을 왜 이렇게 만든 거야? <laughs> 아, 먹을 걸 찾다가 마을까지 내려오게 됐구나. 풀을 먹고 싶다고? 아, 너희 초식 공룡이었구나. 근데 여긴 도시라 풀이 없어. 저쪽 숲으로 가면 먹을 게 아주 많을 거야. 정말? 약속 꼭 지켜야 해. 그렇지. <laughs> 인터뷰가 끝났습니다. 공룡들이 숲으로 떠나기로 했습니다. 미안하다고 하네요.
네, 뽀로로 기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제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 뽀로로 기자였습니다. 잘 가!
<laughs> 해피 해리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기자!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사건, 사고와 정보 등을 취재하여 알려주는 직업. 안녕! 나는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각종 사건, 사고를 신속히 알려주는 기자야. 다양한 정보들을 취재해서 사실에 바탕을 두고 기사를 쓰지. 정보를 다루는 직업이기 때문에 항상 진실하고 공평해야 해. 때때로 잘못된 사실을 기사화시키면 사과를 하고 바로잡기도 해. 멋지지?
어, 추워. 벌써 밤이네. 오늘은 이만 쉬어야겠다.
루피!
어머, 에디, 이 시간에 무슨 일이야?
그게 일하다가 너무 배가 고파서 왔어.
어머, 설마 지금까지 일을 한 거야?
어, 다들 뭐만 고장나면 날 찾아오니. 에휴.
저런, 힘내. 아마 도넛을 먹으면 집중력이 좋아질 거야.
도넛? 야호! 좋아! 내가 도넛을 좋아하는지 어떻게 알았어?
공대생들이 뻔하지 뭐. 그럼 요리를 시작해볼까? 요리 요리 요리왕 루피! 이야!
짜잔! 변신 완료! 자, 오늘은 알록달록 다양한 도넛을 만들어 볼 거야. 먼저 재료들을 한번 살펴볼까? 틀, 짤주머니, 가루들, 그리고 수저가 필요해. 우선 틀을 선에 맞춰서 싹둑싹둑 잘라줘. 싹둑, 싹둑. 이 받침대엔 나중에 도넛을 담을 거야. 미리 도넛 상자도 준비해볼까? 여기를 이렇게 잘라주고 점선들을 따라 꼼꼼하게 다 접어줘야 돼. 마지막 부분까지 다 접어줘. 뿅. 이제 풀로 번호 있는 부분을 발라서 순서대로 붙여주면 돼. 자, 완성! 이번엔 가장 중요한 반죽을 만들 거야. 물을 붓고 가루와 함께 잘 섞어줘. 잘 안 될 땐 꾹꾹 누르면서 비벼줘야 돼. 그리고 손으로 주물주물 잘 반죽하면 으이?
에이, 루피, 이게 뭐야? 비주얼이 너무 이상해. 이걸로 무슨 도넛을 만들어?
<laughs> 아직 반죽이라서 그래. 어, 조금만 기다려봐. 일단 반죽을 잘라서 세 등분 해줘. 마지막은 좀 작게. 그리고 틀에 반죽을 넣어서 모양을 잡아줘. 손으로 꾹꾹꾹 잘 눌러주면 어때? 괜찮지? 자, 이제 반죽을 꺼내보자. 짜잔!
와, 아까보다 비주얼이 훨씬 낫다. 좀 기다릴 걸 그랬네.
<laughs> 자, 이번엔 초코도넛을 만들자. 아까랑 같은 틀에 물을 선까지 부어줘. 그리고 갈색 가루를 넣을 건데 다른 봉지랑 헷갈리면 안 돼. 은 봉지를 넣을 거야. 먼저 가루를 넣고 잘 섞어줘. 아까처럼 꾹꾹 누르면서 섞어주면 돼. 짜잔!
으아, 아이고, 루피. 우와, 대체 뭘 만든 거야? 이거 꼭 응아 같잖아.
아이 참! 좀 기다리면 괜찮아진대도. 좀 참아봐.
아, 알겠어. 근데 너무 응아 같은 걸.
자, 이제 초코 반죽을 이렇게 잘라줘. 맨 오른쪽에 있는 건 곰돌이 귀야. 응가 아니야. 자, 아까랑 같은 틀에 반죽을 잘 넣어서 꾹꾹꾹 눌러주면 짜잔! 어때?
잔치! 자, 이제 도넛에 달콤한 맛을 더해줄 소스들을 만들 거야. 뿅! 이 물컵에 물을 붓고 가루를 부어줘. 그리고 잘 섞어주면 Shake it! 화이트 초콜릿 완성! 이번에도 가루를 넣어주고 똑같이 해주면 딸기 소스도 완성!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볼까? 가루 붓고 물 붓고 Shake it shake it! 소스가 걸쭉해지면 이 짤주머니에 넣어줘. 이제 모서리 쪽으로 소스들을 밀고 주머니 끝을 잘라주면 돼. 이제 곰돌이 도넛을 만들 거야. 작은 반죽으로 코랑 귀를 붙이고 소스로 눈이랑 코를 만들면 돼. 으, 에이쿠, 입은 망했네. 지저분한 부분은 좀 닦아주자. 어때? 딸기 초코도 발라주고 화이트 초코도 발라주면 완성! 자, 이제 나머지 소스도 뿌려볼까? <laughs> 좀 많이 뿌렸나? 이제 알록달록 sprinkle을 뿌려줄 거야.
잠깐만! 똑똑 박사 에디 변신! 이 sprinkle 저에게 맡겨주세요. 이번에 만든 로봇이 도와줄 거예요. 나와라, 에디 로봇! 부르셨습니까, 주인님? 이 sprinkle 제가 뿌려보겠습니다. 이야! 호호, 마지막 가루는 제가 직접 뿌려볼까요?
으, 에디, 이게 뭐야? 주방이 난장판이 됐잖아.
오라, 주인님 친구가 열받았다. 도망가자, 도망가자. <laughs> 루피, 미안해. 나중에 내가 청소 도와줄게.
에휴, 하여간 똑똑해도 써먹을 곳이 없어요. 자, 이제 마무리를 해볼까? 도넛 상자에 받침대를 깔고 만들었던 도넛도 넣어주자.
우와, 맛있겠다.
에디, 어때? 완성하니까 비주얼이 그럴듯하지?
어, 나 이거 다 먹으면 로봇 백 개는 순식간에 만들 것 같아.
<laughs> 에디, 이상한 로봇은 그만 좀 만들어. <laughs> 이제 같이 먹어볼까?
잘 먹겠습니다. 냠냠냠냠. 음, 맛있어. 냠냠냠냠.
천천히 먹어, 체알라.
삐리삐리 맛있는 도넛, 도넛이다.
으, 에디 로봇, 넌 도넛 못 먹을 텐데.
어, 그래. 넌 이거 먹고 있어.
고맙다, 두더지.
어머, 고맙다는 말도 할 줄 아네? <laughs> 오라?
두루루 쿨 쿨 두루루 쿨 쿨 쿨 쿨 쿨 쿨.
에디! 많이 피곤했구나. 오늘은 그냥 푹 쉬고 내일부터 일해. 에디, 수고했어.